아, 조금 걸을까?
이제 해도 져가지고 약간 분위기 있다.
어, 너랑, 어, 둘이 걸으니까, 어, 좋다. 너가 옆에 있어서, 너가 옆에 있어서 그래.
그래, 유야, 그래서 할 말이 뭐야?
마주야, 내가. 아, 아, 어떡해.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아니, 무슨 일이야.
뭐야, 커플이다.
뭐라고?
지금 그게 무슨 망언인지 해명 부탁해.
아, 나도 지금 너무, 너무, 너무 혼란스럽고, 막, 어.
뭐 때문에 이러는 거야? 지금 분위기도 지금 레전드인데 밖에?
아, 근데 이거 말하면 너네들이 놀릴 것 같긴 한데, 내가 오늘 마주랑 약속이 있거든. 사적으로 만나는 건 이번이 처음이란 말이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나 일단 사적으로 왜 만나는 걸까?
아, 그니까 <laughs> 너 데이트 아니야?
어, 이 커플들이 지금, 어?
그러면 우리가 도와줄게.
불안한데.
아이 그럼 혼자 하든가. 거기 앉아가지고 계속 고민하든가.
아니, 아니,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맞지, 맞지? 그치, 그치?
그래, 도움이 필요해 보이는걸?
아, 알았어. 어, 그럼 데이트 때 부를게.
아, 불러. 꼭 불러야 돼?
데이트? 데이트가 아닌데? 아무튼 만날 때 부를게.
어, 데이트, 데이트. 어, 어, 이따 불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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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그냥 이제 깠구나.
유이 언제 오는 거야? 뭐야, 유이야. 아, 왜 이렇게 늦었어? 내가 언제 이거 시켜놨어. 너가 좋아하는 초코 케이크.
내가 초코케이크를 좋아해. 어, 그런가? 어, 그래.
유이야, 빨리 날 위해서 사준 거야? 라고 해.
날 위해 사준 거야?
그냥 어, 어 그냥 오다 주웠어.
빨리 난 상냥한 사람이 좋더라 하자.
나는 상냥한 사람이 좋더라. 어.
갑자기?
어, 어, 어.
평소 같지 않게 되게 막 표현을 많이 하네.
아, 아 들리나 오바. 국밥 먹자고 해라. 국밥 먹자고 해라 오바.
공화 갈까?
근데 배 안 고파?
뭐 디저트로는 배가 안 차긴 해.
우리 저기 옆에 국밥집 있는데 든든하게 먹을까?
국밥? 국밥?
국밥을 싫어하는 사람은 내 남친이 될 수 없다고 말해라 오바.
너 국밥 같은 거 좋아했었나? 처음 하는 사실인데?
아니, 아니, 어?
나 좋아해서 환장하지라고 해.
아, 나 좋아해서 환장하지.
근데 여기 국밥집 있었나?
일단 모르겠고 너랑 단둘이 걸어서 설렌다 해.
아, 어, 마주야.
어.
어, 너랑, 어, 둘이 걸으니까, 어, 좋다. 어, 어.
어.
워딩이 바뀌었다 오바. 설렌다가 들어가야 된다.
맞다, 오버 맞다.
아, 어, 서, 설, 설, 설렌다? 어.
설렌다고?
아, 아, 날씨 되게 좋다.
근데 이거 보니까는 그거 생각난다. 나 고백 영상 그때 체스터님한테 고백했던 게 이런 벤치 아니었어?
어. 아니, 근데 제스처는.
체스터는 안중에도 안 보이고 너만 보인다고 말해라 오바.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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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잠시만, 야, 야! 아니, 아니.
아, 왜, 잠깐 왜 소리, 어, 왜 소리 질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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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갑자기 뭐야?
그, 제스처는 안중에도 없었어. 어, 어. 아니
너만
체스터, 아,
정말.
보인다고를 붙여야 된다 오바.
너, 너,
그러니까 저런 말 어디 갔어?
지시를 따라라 오바.
너, 너밖에, 어, 너, 너, 아, 아.
왜 그래, 왜 그래?
고장나지 말고 제대로 말해라 오바.
아, 너밖에 안 보였지? 어.
어, 어, 진짜?
죽여버릴 거야.
방금 뭐라 한 거 같은데, 작은 목소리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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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내가 너무 설레가지고 긴장해서 혼잣말이 좀 나온다 한다.
내가 너무 설레가지고, 아, 자꾸 말이 더, 더듬게 나오나 봐. 어,
그, 그 정도인가? 어, 일단 어, 알았어. 어.
어, 어, 어.
잠깐만, 좋은 생각이 났다. 물에 빠진 뒤에 구해달라고 해라 오바.
어, 진짜.
일부러 빠져라.
아니, 얘 왜 갑자기 소리를 질러?
아니, 아니, 아니.
얘 오늘 뭐 어디 아픈 거 아니지?
와!
아, 뭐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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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아니, 나, 나 수영을 못해.
아니 어디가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둘이 아주 그냥 꿀이 떨어지네.
유이야 너 어디 아픈 거 아니지?
아, 나 정상이야. 어.
아, 말을 좀 많이 더듬는 거 같은데 야 병원이라도 가보자.
아니 뭐, 아니 나 진짜 정상이라니까 괜찮아.
아, 아 진단 진단 받아봐야 돼.
네가 옆에 있어서 떨린다 말하라 오버.
아, 마주야, 나중에 시간 나면 저기 와팸 좀 갈자 한번.
어?
어?
뭔 소리야 뭔 소리야 갑자기.
자꾸 그러면 이거 무전기로 내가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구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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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너가 옆에 있어서 너가 옆에 있어서 그래. 어 눈물이 난다.
처신 잘해라.
어 아니야.
이, 일부러 조금 걷자고 한 다음에 이제 다리 아프다고 업어달라고 해라 오바.
와, 천재인가 봐, 김웅.
아, 왜 조금 걸을까?
좋아, 좋아, 좋아.
이제 해도 져가지고 약간 분위기 있다.
인정. 약간
분위기 있다가 나온다고?
어머.
아, 나 근데 다리 아픈데.
야 그냥 우리 이렇게 다리 아프면은 이렇게 걷기도 힘드니까는 드라이브나 하자.
너 면허 있냐?
<laughs>
면허? 어 사실 없긴 해. 근데 일단 타.
어, 무면허야?
그래도 너니까 믿음직스럽다라고 말해라, 오바.
아, 그래도 너니까 어, 믿, 믿을게.
아 괜찮아 사고 안 나.
사고 나도 너랑 함께여서 좋다고 말해라.
아, 사고 나도 어.
같이 가는 거니까 괜찮다고 <laughs> 말해라.
아, 너 너랑 있으니까 괜찮아. 어.
아 근데 이거 갑자기 운전하는 거 마음에 안 드는데? 운전 왜 이렇게 못하냐고 따져라 오바.
아니 근데 마주야,
잠깐만.
이거 왜 역주행하냐 얘.
어 왜?
너 왜 역주행해? 너 왜 역주행해? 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가 맞는 차선이야.
아니 아까가 역주행이었어?
얘는 디저트를 먹고 데이트를 했다가 디저트를 또 먹으러 오네. <laughs> 얘네 밥 안 먹냐?
그니까.
야야야 이거 신기하게 생겼다.
어!
와 디저트가 통나무 모양이야.
와 귀여움.
이거 먹자. 어, 완전 귀여워.
통나무도 씹어 먹냐고 물어봐라 오바.
너 혹시 통나무도 씹어먹니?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 유유야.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저거는 케이크잖아.
나,
아이스크림 케이크.
나는 주로 통나무 씹어먹는다 말해라, 오바.
나는 근데 주로 배고플 때마다 통나무 씹어먹긴 해.
에?
그럴 수도 있지.
잠깐 잠깐만.
취향 존중해.
나는 통나무 씹어 먹는 남자가 좋다고 말해라 오바.
아이씨.
유이야 그 통나무는 없는데 비슷한 각목이라고 있는데 이거 한번
어?
어머.
먹어볼래?
아니 나는 근데 내가 먹는 것보다 난 통나무 씹어먹는 남자가 좋더라. 박력 있잖아.
아 이거 어떻게 먹어? 일단 테이블에 올려보긴 할게. 어 못 먹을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먹어?
인스타 갬성. <laughs>
인스타 감성이잖아.
아 공사장 갬성 뭔지 알지?
어어 약간 더티 플레이팅이 대세잖아.
아 근데 나는 비버가 아니야. <laughs>
<laughs>
아 진짜로? 몰랐네.
비버처럼 생겨가지고 헷갈렸다고 말해라 오바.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제발 저를 힘들게 하지 마세요.
잠깐만. 어 아이스크림 콘 있다.
어? 진짜로?
먹을 거 얘기하니까 눈갈 돌아가는 거 봐.
삼 단 아이스크림 되나? 와 삼 단 아이스크림 된다. <laughs>
나 병약 미소녀라서 삼 단 못 든다고 말해라, 오바.
나 병양 미소녀라 삼 단 못해.
어?
삼 단 되면 아이스크림 떨군다고 말해라.
나 삼 단 들면 아이스크림 떨고.
그게 맞아? 아무리 아무리 힘이 없어도 그게 맞아?
핑크 덤벨도 못 든다고 말해라.
나 핑크 덤벨도 못 든대. 아, 못 들어.
자 유이야 와봐 와봐 와봐. 여기서 민트 색깔만 퍼. 그럼 되거든?
떨구는 거다, 빨리. 떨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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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손에 손에서 날아 손에서 날아.
뭐야 이거. 아, 아, 뭐야, 뭐야. 아이고, 아이고.
잠깐 잠깐만 잠, 잠깐 유이야 일로 와봐.
오케이 마주 지금 반했다.
이거 이거 차 타봐.
어, 어, 어.
자 우리 같이 병원을 가보자.
아니, 왜, 왜?
저것도 못 듣는 거면은 뭔가 심각한 문제가 있는 게 분명해.
뭐라고? 아니, 나 병원 안 가도 된다고.
잠깐 이거 계획, 계획에 차질이 생겼다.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근력이 없을 수가 있어.
아니 이거 지켜줘야 될 대상으로 인식을 해야 되는데.
아니, 병원 안 가도 된다고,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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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러니까.
아니 잠깐만.
삼 단 아이스크림으로 못 먹, 못 먹으면 어떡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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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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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니 빨리 빨리 입원해야 돼. 빨리 입원해야 돼.
아니, 아니, 맞아.
빨리 와. 어디야. 아니 너 지금 위험하다니까?
아니, 사실, 이, 아니, 아니, 얘기할 게 있어.
사실 너한테 병약한 척 하고 싶어가지고 그랬던 거라 말해라, 오빠.
얘기할 게 뭔데?
이거 지켜줘야 될 대상이 돼야 되는데 격리 대상이 돼버렸는데?
아니, 사실, 어, 사, 사실, 네즈랑 옹이가 시켰어.
그니까. 아니, 뭔 소리야! 아니, 잠만.
어?
안 돼, 안 돼, 안 돼. 노- 농담이라 말해, 빨리. 농담이라 말해.
아니, 야, 너네 나와! 야, 빨리 와!
네즈랑 우멍이가 시켰다고?
농담!
어.
안 되겠어. 너 지금 심각해. 빨리 와.
아니, 아니, 기다려봐.
빨리 와 지금. 네즈랑 우멍이가 지금 여기 어디 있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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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빨리 와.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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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이 좀 살려주세요.
아니, 제발.
유이가 좀 이거 입원해야 돼 빨리.
아니.
아파도 내 옆에 있어줄 거지라고 <laughs> 말하자.
이번 하면 너 혼자 있잖아.
자 빨리 여기. 아 빨리 여기 누워 빨리.
여기까지 해야 돼?
돌봐주는 거냐고 물어보자, 오빠.
아, 돌봐주는 거야?
사람이 아픈데 그래도 옆에 누가 있어야지 좀 마음이 안정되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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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내가 꼭, 꼭 우엉이랑 네즈를 죽일 거야.
어머 내가 무슨 말을
내가 뭘 듣
내가 쟤, <laughs> 내가 쟤들 믿는 게.
조현병이 심해져서 라고 말해라 오바.
아!
아니 왜 자꾸 이거 안 되겠어. 의사 선생님 빨리 불러올게. 유이 자꾸 혼잣말 하다가 웃고
아니, 아니.
환자 상태가 시, 위험하다.
혼잣말 하다가 막 화내고. 약 없나? 약? 이 서랍에 약 같은 거 없나?
약 같은 건 괜찮고 네가 옆에 있으면 치료된다 말해라, 오빠.
약보다는 너가 옆에 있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아. 아니,
그래 알았어. 뭐 까짓 거 좀 있어줄게.
아.
그러면은 야 유이야 지금 근력이 많이 없는 거 같으니까 덤벨 줄게.
아니, 나 운동 싫어!
아 어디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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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laughs>
도망가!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안 할게.
그래도 날 이렇게 생각해주는 남자는 네가 처음이야.
알았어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뭐라고?
그래도 날 이렇게 챙겨주는 남자는 네가 처음이야 라고 해라, 오빠.
그, 그, 아, 그래도, 야,
이거 이거 재밌다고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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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야,
말했다 오바.
유이야 어디가?
너 나와라.
아니 어디가 갑자기.
나 이제 갈래.
나를 위한 사람이 되어달라고 말해라 오바.
뭐, 뭐라고?
나를 위한 사람이 되어달라고 말해라 오바.
뭐? 갑자기?
지금이 각이다 지금.
맞다, 맞다.
어, 마주야.
어?
내가 할 말이 있는데, 내가 만나자고 했잖아. 아니,
근데 만나자고 해놓고서 왜 자꾸 막 혼자 화내고 혼자 웃고.
아니, 아니, 사실 그냥 얘기할 게 있어가지고. 마주야,
유이야 근데 말을 굳이 이런 데서 해야 될까? 지금 비 오는데.
우리 좀 들어갈까?
그래 유이야 그래서 할 말이 뭐야?
마주야, 내가 어, 좋아한다고!
말은 끝까지 제대로.
됐어! 아!
아, 뭐야 어디가? <laughs> 어? 어?
답변은 이따가 기다릴게 문자로 라고 하고 가 빨리.
다, 답변은 이따가 어 문자로 해! 됐어, 나 갈 거야.
야 너 운전면허도 없잖아.
<laughs>
어디가?
아, 너도 못 만나잖아!
<laughs> 아니 진짜 사고를 했어.
나
아이고 아유 아이고.
유이야 유이야.
얘들아,
어?
반갑다 오바.
죽을래?
아니 왜 왜 왜 왜 잘 됐잖아.
아니 지금 우리 우리 덕분에 잘 된 거 아니냐?
왜 왜 왜 왜?
제발 진짜!
솔직히 마주도 설렜다.
마주가 나 지금 병원 데려갔다고 얘들아.
지금 내가 봤을 때 야 너를 지켜주기 위해서 사실 내가 원했던 건 지켜주는 이미지긴 했는데 격리를 시키긴 했지만 나쁘지 않았어.
미안한데.
음.
야, 여기 마주 불러.
안 돼, 안 돼.
지금 이 비밀 프로젝트가 들키면 안 된다고?
그래, 그래.
이미 불렀어.
<laughs> 뭐라고?
일단 도망갈까?
야, 마주야, 메시지.
그래, 티자, 티자.
야, 야!
뛰어, 뛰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래서 결과 잘 됐나요?
뭐야? 뭐야 뭐야 쟤네들.
야, 내가 말했지! 쟤네들이 시켰다고!
뭐야? 쟤네가 시켰다는 게 진짜야?
아니, 장난 아닌데? 우리 안 시켰어.
그니까.
아니, 너랑 사석에서 만나는 게 처음이라 좀 긴장하고 있었더니 뭐 도와준다 그래가지고 뭐.
아, 아 그런 거구나.
아니야, 아니야, 거짓말이야. 우리 둘이 그냥 걷고 있었는데 갑자기 쟤가 우리 부르더라고.
맞음, 맞음.
아 잠깐만 잠깐만, 나 궁금한 거.
뭔데?
너 아까 마지막 말은 쟤네가 시킨 거야 아니면 네 마음이야?
그거는 노코멘트야.
노코멘트라고?
어머, 저게 뭐야?
어머!
어?
어머?
나 바빠, 부르지 마!
야, 야, 쟤 사이 좋아 보인다.
그니까.
마주 화이팅!
화이팅!
이번 마유 커플의 데이트가 성공적이었다 생각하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성계가 넘을 시 우엉이도 한번 다른 사람과 데이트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물론 상의는 안 된 내용이지만요. 키라.